안녕하십니까, 미스터문입니다. 저는 가구 경력 이십칠 년 차입니다. 아시아 어워드 수상 및 중국 국제가구박람회, 중국 국제가구박람회에 wood slab으로 디자인을 개발하여 뭐 침대, 소파, 식탁 등을 어, 국제가구박람회에 이천십육 년도에 전시회 출품을 하였습니다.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인사말로 지금 유튜브를 처음 한번 시작해 봅니다. 이십칠 년의 경력을 가지고 중국, 이탈리아, 말레이시아, 그 다음에 베트남 이렇게 등등에서 해외에서 작업도 많이 하였지만은, 저는 제가 드로잉을 하여서 제품을, 어, 틀을 짜서 그 다음에 샘플 제작을 합니다. 샘플 제작을 해서 그 다음에 마무리까지 제가 하는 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유튜브를 제가 시작을 하는 계기는 그 과정들을, 어, 소비자들한테 전달이 제대로 되는 그, 그런 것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 겉모습만 보이고 아니면은 조금 조금씩만 요약해서 보이는 현상들이 있어서 어, 시작이 될 때 제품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어, 전달이 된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유튜브를 예, 시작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처음이라 그동안에 제가 만들었던 제품들을, 아, 요거 다음에 제가, 아, 브리핑이 끝난 다음에 영상으로, 어, 일 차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모던, 그 다음에 앤틱, 그 다음에 사무용 등을, 어, 디자인, 그 다음에 개발하는 모습을 직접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림새는 깨끗하지 않겠지만은 원래 일하다 보면은 좀 지저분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점은 좀 양해를 해주시고요. 중간에 제가 들어가는 가죽을 만약에 뭐 풀그레인을 쓰겠다, 아니면 우피를 쓰겠다, 아니면 어떤 걸 쓰겠다라고 먼저 보여드리면서 그 제품에 대한 장점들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데들은 뭐 소가죽이 좋다, 아니면 물소는 나쁘다, 어떤 데는 물소는 좋다, 어떤 데는 소가죽이 나쁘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각자 제품들의 장점과 단점을, 어, 생각하면서 제품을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만들었을 때, 어, 소비자분들이 아, 이걸 내가 사갔으면 좋겠다, 아니면은 이게 내가 사용할 때 얼마나 좋은 것이냐, 그리고 얼마나 오래 쓸 수 있느냐, 그런 것들까지, 어, 사용법, 관리법 이런 것, 이런 것들을 제가 만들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처음 인사를 드리는, 어, 부분이기 때문에 뭐 두서는 없지만은 제품이 만들어져 있는 고급 제품과, 어, 저가의 제품들과 중가의 제품들을 고려해 가면서 보시고요. 그리고 뭐 좀 두 번째부터는, 어, 소파 샘플이 만들어져서 상품으로 나온 제품들, 그리고 영상이 촬영이 되는 부분들까지도, 어, 중간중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재밌게 좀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부터는 음, 뭐 가죽의 장점, 아니면은 뭐 이 디자인의 어떤 컨셉, 이런 것들도 말씀을 드릴 것이며, 그 다음에 이런 구조들이 집에 들어갔을 때 어떤 뭐 장단점이 있다라는 것까지 중간중간 재밌는 내용들을 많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제품들 한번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